안녕하세요. 엄마의 손맛입니다. 요맘때는 얼큰한 김치찌개가 땡길 때죠. 그래서 오늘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여 볼게요. 김치는 사분의 일 쪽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돼지고기 목살 삼백육십 그램 들어갑니다. 이게 고기 썰고 김치 썰고 하면은 도마를 또 씻어야 되고 바꿔줘야 되고 그러죠. 그래서 야채를 먼저 써시는 게 좋습니다. 양파 반 개는 들어가줘야 달달한 맛과 시원한 맛을 내줍니다. 굵직하게 채를 썰었습니다. 대파는 한 줄을 넣겠습니다. 반으로 쭉 갈라주시고요. 대파는 많이 들어갈수록 김치찌개 시원한 맛을 내줘요. 자, 삼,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. 두부가 삼백 그램짜리 찌개 두부입니다. 좀 부드러운 두부로 넣으면은 훨씬 더 부드럽고 뻑뻑하지 않고 맛이 좋습니다. 두부는 적당한 크기로 취향껏 썰어 넣어주세요. 좀 도톰하게 써시는 게 풀어지지 않고 부서지지 않고 좋습니다. 김장김치 해놓은 게 아주 맛있게 상큼하게 익어서 요즘에 지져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자, 꼭다리 잘라내시고 버리지 마세요. 그것도 쫑쫑 썰어서 넣으시면 다 먹게 돼 있어요. 맛이 좋습니다. 꼭다리 이렇게 얇게 썰어 넣으세요. 아까우니까 버리지 마시고. 돼지고기는 목살을 준비했습니다. 네, 목살을 좀 넣어주면 좀 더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자, 오이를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돼지고기에서도, 어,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한 숟가락만 일단 넣어주시고요. 고기를 넣고 먼저 좀 볶아줄게요. 자, 돼지고기에 청주 세 숟가락이 들어갑니다. 잡냄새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청주 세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달달 볶아주세요.
음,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죠. 음, 여기다 김치 썰어 놓은 걸 넣어주세요. 김치 썰어 놓은 거를 넣은 다음에는 참기름, 참기름을 고소하게 좀 섞을 거예요. 여기에 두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참기름이 예, 좀 발한점이 낮아요. 그래서 김치 볶으실 때 넣어주시면은 괜찮죠. 이렇게 하시고 좀 드적드적 해주시고요. 김치는 많이 볶을 필요 없어요. 기름이 좀 스며들 정도로만 볶으세요. 여기는 간장은 들어가지 않고요. 좀 깔끔하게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이나 있으시면 쓰시고요. 저는 이게 참치액을 좀 넣겠습니다. 두 숟가락 정도 들어갑니다. 감칠맛을 좀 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첨가해 주시면 좋아요. 고춧가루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. 다진 마늘 한 숟가락입니다. 설탕도 한 숟가락입니다. 여기는 김치 국물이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갑니다. 김치 국물은 김치 바닥에 쭉 가라앉아 있는 거 백오십 밀리리터만 떠서 넣으시면 훨씬 더 깊은 맛을 내주죠. 이거 드적드적 해주세요. 그럼 양념도 깊이 배어들고 끓이면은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죠. 김치찌개가 여기 지금 물 붓지 않는 상태에서 빡짝빡짝 끓고 있죠. 이대로 먹어도 맛있어요. 여기다가 좀 국물이 있게 드셔야 되죠. 네, 저는 육수를 붓지 않고 물을 바로 붓겠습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물 두 컵, 사백 밀리리터 들어갔습니다. 자박자박하게 넣어주시고요. 국물을 더 많이 드실 분들은 한 컵 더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하세요. 그 후에 양파는 넣어주세요. 양파의 달달하고 시원한 맛이 우러나야겠죠? 양파는 좀 미리 넣어주시고 한번 푹 끓이셔야 돼요. 김치찌개는 어때요? 좀 푹 끓여야 배추가 좀 물컹물컹해져야지 맛있죠. 그리고 여기다 물을 사백 밀리리터 넣었죠. 예, 여기 한식 육수예요. 이게 좀 들어가 줘야 또 맛있습니다. 멸치 육수를 내서 부으셔도 됩니다. 뚜껑을 잡고 푹 끓여줍니다. 강불에서 오 분 정도 끓이다가 약불로 줄이시고 십 분 정도 푹 끓이세요. 그러면 김치가 아주 맛있게 익어요. 야들야들하게 이렇게 하시고 두부를 넣어주세요. 대파도 넣어주세요.
자, 마지막으로 후추가 좀 들어갑니다. 한 세 번 정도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싱거운 부분은 김치 간에 따라서 집집마다 차이가 있어요. 싱거우면 소금 간을 좀 넣으시고 취향껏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. 오늘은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여봤습니다. 따끈한 김치찌개 끓이셔서 한 끼를 든든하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끓여 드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